자, 이번 시간에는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에 대해서 배우겠습니다. 자, 무슨 말이냐면요. 직선이 이렇게 있어요. 얘가 ax 플러스 by 플러스 c는 제로라는 직선이 있어. 자, 직선 밖에 한 점이 있어요. 직선 밖에 한 점을 쌤이 x1, y1이라. 자, 무슨 말이냐면요. x1, y1이 주어지고요. 어떤 점이 결정되고요. 요 직선 ABC가 다 주어졌어요. 즉, 이랬을 때 요 점에서 직선까지의 거리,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는요, 항상 수직거리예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수직된 이 거리, 요 거리를 구하는 거예요. 그러면 요 d는 우리가 모르잖아요. 요 d를 뭐로 나타낼 거냐면 주어진 식, 주어진 값 x1, y1, a, b, c로 나타낼 거예요. 바로 우리가 구할 겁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요 점이 우리가 모르니까 요 점을 제가 h라 할게요. 수직거리. 요 직선에서 직선과 점 사이의 거리는 뭐라고요? 점에서 이 직선의 수직거리를 우리가 직선과 점 사이의 거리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 결국 무슨 말입니까? D라는 것은 뭡니까? D는 AH를 얘기하는 거죠. 이거를 구하는 거예요. 자, 그러면 H는 수직이 되는 요 점인데 H는 어디에 있습니까? 요 직선 위에 있는 점이잖아요. 그죠? 그 직선 위에 있는 점을 제가 x2, y2 할게요. 자, 여러분 x2, y2는 지금 요 직선 위에 있는 점인 것 뿐이지 다른 정보는 없어요. 지금 이걸 찾아야 돼요. 그죠? 자, 그러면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것은 결국 뭐냐면, 자, 내가 x2, y2는 아직 모릅니다. 모르지만 제가 요 직선 위의 점을 하나 잡았어요. 수직이 되는 AH가 요거에 수직이 되는 그 교점을 제가 잡았어요. 그러면 지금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것은 직선과 점의 수직거리를 구하는 건 요거야. 그럼 얘는 어떻게 됩니까? 루트 어떻게 되죠? 두 점 사이 거리 x2-x1 제곱, x2-x1 제곱, 자, 또 y2-y1 제곱 되겠죠. 이게 바로 우리가 원하는 걸 찾는 거예요. 근데 지금 x1과 y1은 주어진 값이지만 x2, y2는 이제부터 찾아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우리가 a, b, c, x1, y1으로 이거를 AH를 구해야 점과 직선 사이 거리가 나오는 거예요. 자, 그러면 여기서요. 지금 이것은 증명 문제로 문제가 많이 나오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거는 빈 종이에다가 한 5번 정도는 여러분들 스스로 해봐야 돼요. 자, 지금 차곡차곡 가겠습니다. 자, 이것을 찾을 생각입니다. 자, 그런데요. 이 직선의 기울기는요. 자, 일단은 선생님이 A가 0이 아니고 B가 0이 아닐 때를 생각할게요. 일단은 자, 첫 번째 이 경우를 생각할게요. 자, 그럼 이 기울기는 어떻게 됩니까? 이 기울기는 자, 남기면 마이너스 B분의 A가 되죠. 그죠? 이 기울기는.
얘 기울기는 이거 아시죠? 그죠? By는 마이너스 ax 마이너스 2니까 y는 마이너스 b분의 ax, 자, b가 0이 아닌 조건에서 했습니다. b분의 c죠. 그죠? 그럼 어떻게 됩니까? 얘가 기울기가 되겠죠. 그죠? 이 기울기 이거야. 자, 그러면 요 A점과 H를 지나가는 직선의 기울기는 뭘까요? 얘랑 수직이니까 결국 요 기울기를 M-라면 M 곱하기 M 곱하기 M-가 요 두 점을 지나는 직선의 기울기를 내가 M- 할게요. M-가 어떻게 돼야 돼요? 마이너스 1이 돼야 두 직선이 수직이 되는 거죠. 그죠? 그러면 결국 M-가 뭐가 된다는 소리입니까? A분의 B가 돼야 되죠. A분의 B가 되면 A 날리고 B 날리고 마이너스 되죠. 그래서 얘 직선은 기울기는 A분의 B다 하는 거예요. 자, 그 정보를 알았어요. 자, 그러면 우리가 기울기를 알았기 때문에, 이것의 기울기를 알았기 때문에 또 우리가 기울기를 우리가 두 점을 지나는 직선의 기울기를 우리가 또 표현할 수 있죠. 어떻게 해요? 어떻게 표현합니까? 기울기를 M-를 x2-x1분의 두 점을 어쨌든 지나는 거니까 y2- 죄송해요. x2-x1에 y2-y1 이게 바로 뭡니까? M-예요. 그것이 뭡니까? A분의 B라는 소리예요. 됩니까? 이렇게 해요. 자, 그럼 선생님이 이렇게 곱해볼게요. 그럼 뭡니까? B의 x2-x1은 A의 y2-y1이다. 자, 양변을 제가 AB로 나눠줄게요. AB로 나눠줄게요. AB로 나눠주면, 자, AB로 나눠주면, 자, AB 다 0이 아닐 때 우리 했어요. 그럼 얘 이렇게 날아가니까 결국 우리가 구해지는 값은 뭡니까? A분의 x2-x1은 B분의 A 날아가죠? B분의 y2-y1이다. 요런 B가 성립돼요. 어떻게? 얘는 이거를 지난 두 점을 지나는 직선은 지금 수직거리니까 두 점을 지나는 직선은 요 직선의 기울기의 수직이니까 결국은 어떻게 됩니까? M- 요거니까 그 정보를 가지고 우리가 이렇게 찾았어요. 어쨌든 얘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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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가 같으니까 그 B 같은 것을 쌤이 T라 할게요. 괜찮죠? 그죠? 얘를 T라 할게요. 자, 그러면 얘를 T라 한다면 어떻게 됩니까? x2-x1은 어떻게 쓸 수 있습니까? AT 이렇게 되죠. 자, 그 다음에 y2-y1은 어떻게 됩니까? BT 이렇게 쓸 수 있죠. 자, 그렇다면 지금요. 얘가 지금 1식과 2식이 나왔잖아요. 그죠? 1식과 2식이 나왔어. 요 1, 2를요. 그대로 어떻게 대입할게요. 대입해주면 어떻게 되냐면요. 루트. 자, x2-x1을요. 요거로 바꿔주면 제곱하면 a제곱 t제곱. 이렇게 되고요.
자, 마찬가지로 쌤이 이것도 어떻게 할까요? 얘 bt니까 요거 대신에 b제곱 t제곱 이렇게 되겠죠. 자, 그럼 얘 정리하면요. t제곱을 묶어버리면 루트, 자, 볼게요. a제곱 플러스 b제곱에 t제곱이죠. 이렇게 돼요. 자, 그런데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안에 제곱근 안에 있는 제곱수는 어떻게 됩니까? 절대값 씌워서 나오죠. 그죠? 그래서 얘는 나오지 않고요. 얘 나오죠. 그죠? 절대값 씌워서 나올게요. 그럼 얘는 결국은 루트 a제곱 더하기 b제곱에 곱하기 절대값 t다. 이렇게 된다는 거예요. 이 t만 이제 a, b, c나 그죠? x1, y1으로 나타내면 되는 거예요. 자, 여기까지 됐어요. 자, 그런데 우리가 하나 안 쓴 거는요. 어떤 거냐면요. 지금 우리가 안 쓴 거는 요 직선은 이 직선 위의 점이죠. x2, y2가. 그러면 직선 위의 점이기 때문에 어떻게 대입하면요. ax2 더하기 by2 더하기 c는 0 맞죠? 그죠? 왜요? x2, y2는 이 직선 위의 점이니까 당연히 이렇게 되겠죠. 그죠? 이렇게 돼요. 자, 그러면 여기서 선생님이 얘는 얘고 얘는 얘잖아. 그러면 제가 x2를 x1 더하기 a2로 표현할 수 있고요. 자, y2를 어떻게 표현할 수 있어요? 이항시키면 y1 더하기 b2로 표현할 수 있어요. 자, 이것을 여기다 그대로 대입할게요. 그럼 성립해야 되겠죠? 자, x2 대신에 뭘 대입한다? x1 더하기 at. 자, y2 대신 뭘 대입한다? y1 더하기 bt. y1 더하기 bt. 더하기 c 제곱이다. 자, 이것을 만족한다. 자, 그러면 정리 좀 할게요. 얘는 ax1, 자, 그리고 by1, 그리고 c 해놓고요. c 해놓고, 자, t, a제곱 t, b제곱 t. 그러면 얘는 a제곱 플러스 b제곱의 t가 되겠죠. 이것이 0이다. 자, 드디어 t를 구할 수 있네요. t는 어떻게 됩니까? 자, 이렇게 이항하면 마이너스 a제곱 플러스 b제곱에 어떻게 됩니까? ax1 플러스 by1 플러스 c가 된다. 자, 요게 바로 t가 되죠. 자, 요 t를 요거를 성립할까요? 이 3을 여기다 대입하면 되겠죠. 자, 여기다 대입해 줄게요. 자, 여기다 대입해 주면요. 자, 여기서 올까요? 여기서 루트 a제곱에 더하기 b제곱에, 자, 얘 절대값 t거든요. 여러분, 절대값은 절대값 안에 이거거든요. 지금 얘 마이너스 a제곱 더하기 b제곱, 그 다음에 ax1 플러스 by1 플러스 c의 절대값이야. 자, 절대값 안에 마이너스 의미가 없죠. 그죠? 그렇죠? 그죠? 이렇게 돼요. 그러면 얘는 어떻게 됩니까? 얘는 어떻게 되면, 자, 얘는 항상 0보다 크니까 얘는 그냥 나와요. a제곱 더하기 b제곱 그냥 나오고요. 얘는 0보다 큰지 작은지 모르니까 절대값 원래 절대값, 자 보세요. 절대값 P, 절대값 Q는요, 절대값 P, 절대값 Q와 똑같거든요. 그러면 얘는 절대값을 따로따로 씌웠다 하더라도 ax1, by1 플러스 C 이렇게 따로따로 씌웠다 하더라도 얘는 항상 0보다 크잖아요. 그래서 얘는 절대값 벗기는 거예요. 이렇게요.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T는 이렇게 쓸 수 있다. 절대값 T 이렇게 쓸 수 있어요. 그래서 쌤이 요거를 여기로 가져올게요. 절대값 T는 어떻게 쓸 수 있다? A제곱 더하기 B제곱에 절대값 ax1, by1 플러스 C가 된다. 이렇게 된다는 거야. 자, 이거 좀 지울게요. 이거 좀 지울게요. 자, 이거 다 필기됐죠? 그죠? 이렇게 쓸 수 있어요. 자, 그러면 얘는 루트의 제곱이죠. 그죠? 그렇죠? 그럼 얘는 뭐죠? 하나 날리죠. 그죠? 이렇게 날리니까. 자, 이제 결론이 나왔죠? 모든 게 나왔어요. 거리 D는, AH는 루트 A제곱 더하기 B제곱에 절대값 AX1 플러스 BY1 플러스 C는 이렇게 된다. 자, 이 과정을 여러분들이 한 5번 정도씩은 해봤으면 좋겠어요. 이게 시험에 나올 확률이 있어요. 제가 봐서는 한 20, 30%는 돼요. 굉장히 높은 거죠, 20, 30%는. 그죠? 자, 이 과정을 그대로 한 5번씩 안 보고 적어봐야 돼요. 자, 그래서 결론을 냈어요. 자, 그러면 다시 한번 자, 이거를 써보고요. 이제 공식으로 유도해서 써봤습니다. 자, 이거 여러분들 외웠죠? 자, 또 외웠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자, 직선이 있어요. ax 플러스 by 플러스 c라는 제곱한 직선이 있다. 이 직선 밖에 한 점 x1, y1이라는 점에서 이 직선까지의 거리는 수직거리를 얘기하는 겁니다. D는 자, 공식 들어갑니다. 자, 우리 유도한 거예요. 그죠? X의 계수의 제곱 더하기 y의 계수의 제곱 요거의 분의. 자, 이거 좀 예쁘게 이렇게 절대값 ax1 플러스 by1 그리고 c, 이게 바로 거리가 되는 겁니다. 알겠습니까? 이렇게 돼요. 자, 쌤이 a가 0이 아니고 b가 0이 아닐 때의 공식으로 유도했잖아요. 그죠? 그렇죠? 근데요, 이 공식은요, 여러분, 얘는요, a가 0이 아니고 b가 0일 때도 이거 쓰면 되고요. 세 번째, a가 0이고 b가 0이 아닐 때. 자, a도 0이고 b도 0이면 직선이 안 되죠. 그죠? 그래서 안 되니까 이렇게 세 가지 경우 다 돼요. 이거는요. 그래서 이거는 이 공식은 어떻게 된다? 이 공식은 어떻게 쓸 수 있다? 아하, 그냥 이것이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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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무 때나 A, B가 동시에 0이 아닌 경우에는 이 공식을 다 쓸 수 있다 하는 겁니다.
이해되겠죠? 예를 들면 x 플러스 1은 제로에서 A점 3,5에서 이 직선까지 거리를 구하라 한다면, 자, 여러분 얘 그래프를 그려보면 이렇게 돼요. 자, 볼게요. 실제로 그려보면 x는 마이너스 1, x는 마이너스 1. 얘는 지금 이 마이너스 1 여기잖아요. 그죠? 자, 이 직선 이거예요. 얘는 3,5야. 3,5. 이쯤 잡을까요? 자, 3,2라 합시다. 그냥. 3,2. 자, 여기서 A점이 3,2야. 자, 수직거리는 어떻게 됩니까? 이거잖아요. 이거. 이게 바로 수직거리죠. 그죠? 그럼 얘 거리 얼마입니까? 얘는 여기가 3이고 여기가 1이니까 4가 되겠죠. 그죠? 근데 이것을 저 공식 써도 된다니까요. 어떻게 해요? D는 루트, 자, 얘는 어떻게 됩니까? 1은 얘는 x 플러스 0 곱하기 y 더하기 1은 제로죠. 얘는 0, 1에서 없어진 요거잖아요. 그죠? 그럼 얘는 루트 어떻게 해요? a제곱, 1의 제곱 더하기 0의 제곱 1이죠. 그죠? 절대값 a 1 x1, ax1 3, 0 y1 0 곱하기 2니까 그죠? 더하기 c 절대값. 그럼 얼마니까 얘는 1이고요. 얘는 3 더하기 1이니까 4가 되겠죠. 그래서 4. 그래서 실질적으로 얘는 우리가 이렇게 쉽게 구합니다. 사실은요. 이런 것들은요. 그죠? 이런 거 구하는데 이것도 관계없이 A 요거 관계없이 공식 이걸 다 써서 무조건 다 할 수 있다 하는 겁니다. 되겠죠? 자, 이런 식으로 해서 자, 이 공식 여러분들 꼭 기억해 두세요. 자, 이거는 이제 뭐 모르면 안 돼요. 이거 유도하는데 시간 많이 걸리잖아요. 여러분들이 어떤 문제 풀 때 공식을 외우느냐 안 외우냐는 결정하는 것은요. 유도하는데 1분 이상 걸리면요. 공식을 외워두는 게 좋아요. 알겠죠? 유도하는데 한 10초밖에 안 걸린다. 그러면 안 외워도 돼요. 근데 이건 지금 금방 봤지만 시간이 많이 걸렸죠. 그래서 이거는 유도하는데 시간이 많이 걸리기 때문에 이거는 공식을 외워둬서 문제 풀 때 바로 적용을 해야 된다. 문제 풀 때마다 뭐죠? 공식 유도해가지고 문제 풀면 시간 다 가버리죠. 그죠? 딴 문제를 못 풀어요. 자, 그래서 자, 문제를 개념 확인 문제를 바로 보겠습니다. 자, 직선이 있는데요. 이런 직선이 있어요. 얘는 3x 플러스 4y 마이너스 7은 제로다. 이 직선과 자, 2, 마이너스 1. 자, 여기 한 점 있어. A점이 2, 마이너스 1이야. 즉, 2, 마이너스 1에서 이 직선까지의 수직거리를 구하라. D죠, D. 그죠? 자, D. 자, 공식 들어갑니다. 루트 x의 계수의 제곱, 3의 제곱, 9 더하기 y의 계수의 제곱, 4, 4, 16. 절대값 a 3이죠. Ax1 3 곱하기 2, 6. 자, 그럼 얘 b가 이거죠, 그죠? B, 그렇죠? y1, b, y1, 마이너스.
더하기 c 마이너스 1이에요. 이것을 절대값. 그럼 얘는 25니까 5가 되겠고요. 그죠? 자, 얘는 어떻게 됩니까? 마이너스 10 했으니까 마이너스 5니까 절대값이니까 5가 되겠죠. 그래서 거리는 1이다. 그래서 이 수직거리는 얼마다? 1이라는 소리예요. 자, 이해되겠습니까? 이렇게 되고요. 자, 그 다음에 특이한 경우가 있어요. 자, 이건 뭐 공식은 뭐 그대로 적용하면 되는데, 예를 들면 이런 직선. 자, x-y-1은 제로다. 원점에서, 자, 원점에서 x1, y1이 원점이에요. 원점에서 이 직선까지 수직거리를 구하라 한다면 d는, 자, 공식 그대로 적용합니다. D는 루트 x의 계수의 제곱 1 더하기 y의 계수의 제곱 마이너스 1의 제곱, 마이너스 1 제곱도 1이죠. 그죠? 이렇게 되면 절대값 1 곱하기 빵 ax1 마이너스 1 곱하기 y1 빵빵이죠. 그죠? 뭐만 남습니까? 요거만 남죠. 그래서 얘는 루트 2분의 2니까 결국 루트 2가 된다 하는 거예요. 자, 원점이든 어디든 공식은 다 그대로 적용할 수 있다 하는 겁니다. 자, 그리고요. 평행한 두 직선 사이 거리를 볼게요. 자, 평행한 두 직선 사이 거리. 자, 이 평행한 직선이 있습니다. 이렇게 평행 직선. 자, 이거 1직선이고요. 자, 이것을 내가 ax 플러스 by 플러스 c라고 하죠. 자, 또 평행한 직선. 자, 평행한 직선은 기울기 같으니까 ax 플러스 by 플러스 y 절편만 다르겠죠? 예, 이런 식으로 다르겠죠. 그죠? 자, 평행한 두 직선 사이의 거리라는 건 뭐냐면요. 이 직선상의 아무 점이나 잡아가지고 요 점에서 이 직선까지의 수직거리 있잖아요. 그죠? 이게 바로 평행한 두 직선 사이의 거리입니다. 선생님, 저는 여기에서 하나 잡아가지고 이 직선의 수직거리를 구하랍니다. 마찬가지 되겠죠. 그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직선상의 편안한 점, 제일 편안한 점 잡아가지고 이 직선까지 수직거리 공식을 써서 쓰면 결국 두 평행한 두 직선 사이의 거리가 나오는 겁니다. 그 평행하지 않은 건요, 거리가 어떻게 있을 수 없어요. 항상 뭐죠? 제로가 되겠죠. 그죠? 그러나 평행한 직선은 항상 거리가 일정하죠. 그죠? 여기서 여기까지 수직거리. 이걸 바로 두 직선 사이 거리라 하는 거예요. 평행한 두 직선 사이의 거리는 저렇게 적용된다. 자, 그럼 문제를 한번 보면서 할까요? 자, 볼까요? 자, 한 직선은 x 플러스 y 마이너스 4는 제로고, 자, 한 직선은 x 플러스 y 플러스 2는 제로다. 자, 얘도 기울기 마이너스 1이고 얘도 기울기 마이너스 1이죠. 요 A값 같고 B값 같죠. B가 똑같죠. 그죠? 그래서 평행한 겁니다. 절편 다르고요. 자, 그러면 얘는 이런 직선이고, 그렇죠? 얘는 이런 직선이야. 평행한 두 직선이야. 두 직선 사이 거리는, 자, 내가 요거를 2라고 요걸 1이라고 할게요. 요거를 1이라고 요걸 2라 할게요.
요게 잠깐만 보세요. 0, 얘는 4, 0, 요게 1이 되겠네요. 요거 이해할게요. 자, 위에 있는 거를. 자, 이렇게 할게요. 자, 그러면 여러분, 두 직선 사이의 거리는 뭐죠? 아무 점에서나 이 직선까지의 수직거리를 찾는 거예요. 근데 1지점에 요거를 제가 편한 거를 찾으면 돼요. 여러분들이. 뭐 어떤 점이든 관계없어요. 그러면 제가 2,2도 되죠. 그죠? 2, 2. 그러면 얘가 2,2 하면 2, 2, 0 되니까 2,2는 1직선은 위에 있죠. 그죠? 2,2에서 이 직선까지 수직거리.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얘는 루트. 자, 이 직선, 이 직선 이거니까 a제곱, b제곱 더하기. 이렇게 되네요. 절대값 a 1 x1 1 y1 더하기 b. 그럼 이건 얼마입니까? 루트 2분의 8이죠. 그러면 얼마래요? 얘 루트 2 날아가니까 얼마입니까? 4루트 2가 되나요? 4루트 2. 그래서 얘는 4루트 2가 된다. 선생님, 저는 x가 0이고 y가 4, 0,4도 있으니까 0,4를 대입하고 싶어요. 그럼 얘는 0,4를 대입해요. 뭐 물론 똑같이 나오겠죠. 그죠? 어떻게 해요? 얘는 루트 제곱 제곱 1 더하기 1, 그 다음에 0, 0, 1, 0, 0이죠. 4, 1 곱하기 4, 4죠. 그 다음에 1. 죄송해요. 선생님, 죄송해요. 2 더하기 2 더하기 2는 뭐죠? <laughs> 6이죠. 아이고, 죄송합니다. 이게 너무, 너무 죄송해요, 죄송해요. 3루트 2. 너무 잘못했죠, 그죠? 2 더하기 2 더하기 2는 6입니다. 선생님 실수했어요. 애교로 봐주세요. 자, 그 다음에 얘도 마찬가지죠. 얘 6이잖아요. 그죠? 루트 2에 6이니까 얘는 3루트 2가 된다. 그래서 어떻게 잡아도 똑같은 답이 나온다는 거예요. 2 더하기 2 더하기 2는 6입니다. 자, 이렇게 되고요. 자, 그러면 그 밑에 것도 한번 해볼까요? 자, 그 밑에 것도 같은 방식이니까. 자, 하나는 이거고요. 그죠? Y는 2x 마이너스 y 플러스 1은 0이고. 자, 하나는 이렇게 되죠. 예를 들면 평행해. 얘는 y는 2x 마이너스 y, 2x 마이너스 y 플러스 6은 0이다. 여러분, 얘 x의 계수의 비와 y의 계수의 비가 똑같으면 똑같이 1이죠. 그죠? 평행하고 그 다음에 상수의 계수비가 다르죠. 그러면 두 직선은 우리가 평행하다는 거 아시죠? 그죠? 그러면 두 직선 사이 거리를 구하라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이 직선, 죄송해요. 이거 왜 이래 이거.
자, 두 직선 사이 거리 구하는. 자, 이렇게 되면요. 어떻게 되죠? 이 직선상에 있는 아무 점이나 잡을게요. 예를 들면 x가 0일 때 y가 1 되면 되죠. 그죠? 그죠? 그럼 얘는 0,1 아무거나 잡아. 0,1. 그래 놓고 이 직선까지 수직거리를 찾는 거야. 이게 바로 우리가 원하는 평행한 두 직선 사이의 거리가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어떻게 되죠? D는, 자, 거리 D는 어떻게 됩니까? 루트. 지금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거리니까 A제곱, B제곱. 4 더하기 마이너스 1제곱 1이죠. 그죠? 그 다음에 절대값 2 곱하기 제로 0, 마이너스 1 곱하기 1 마이너스 1 그리고 C 이렇게 되죠. 그럼 얘는 얼마입니까? 루트 5분의 자, 마이너스 6을 더하면 5가 되죠. 절대값이 0은 이렇게 되고 그러면 얘는 루트 5가 됩니다. 즉 평행한 두 직선 사이 거리는 루트 5가 되는 거예요. 자, 이해되겠습니까?